자, 여러분, 저번에 이어서 짧게 한번 진행해 봅시다. 저번에 장막시티까지 해서 총 배지 3개까지 얻었죠. 여기서부터 뭐 빠르게 진행될지 느리게 진행될지 잘 모르긴 하는데 진행해 봅시다. 뭐야. 짠! 기다렸어, 태이 쿤. 서로 얼마나 강해졌는지 여기에서 비교하자. 포켓몬 트레이너라면 항상 싸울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것은 당연하지. 기다리게 하기 없기야. 혼잣말이야. 찌르버드. 화염 자동차. 오씨, 그림자 분신? 스피드가 나보다 빠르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가뿐하죠. 정광석화. 야, 부스터 너만 있으면 돼. 잠만보. 리자드로 될라나? 메탈크로우. 망각술. 용숨. 마비라도 걸려라. 그지? 아씨, 근데 망각술 두 개는 좀 오반데. 데기라스. 오케이. 어씨, 잠만보는 좀 빡센데. 깨물어 부수기. 교체해줍시다. 아, 먹다 남은 음식 저거 좀 빡세네요. 야, 이것도 안 맞으면 어떡하냐. 어이씨, 저거 어떻게 잡지? 데기라스. 용춤. 오케이. 이러면 용춤 한 번 더 가능하죠? 이용춤.
오케이. 스톤 샤워. 오케이. 그러면 난동 부리기. 나이스. 마비 개꿀이죠. 넌 충분히 할 거 다 했어. 돌아가. 화염자동차. 오이야, 씨. 나이스. 풀보기. 네가 빠르냐? 내가 빠르냐? 아이고야. 할만하죠. 그래, 네가 졌어. 우와, 역시 그건 무리였어. 있잖아, 있잖아. 전에 한 이야기 기억하고 있어. 자신의 기술은 모두 명중시킨다. 상대의 기술은 모두 피한다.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생각대로 되지 않아. 역시 꾸준히 훈련해서 조금씩 강해져야겠는걸? 그럼 나는 신수마을로 가겠어. 그럼 다음에 만나면 내 성장에 깜짝 놀랄걸? 뭐야, 쟨. 도와줘, 도와줘. 이상한 차림의 단원들이 포켓몬 저택을 점령했어. 우리들은 도움이 필요해. 모두에게 알려야. 우와, 깜짝이야. 포켓몬 저택이 212번 도로에 있는 저 거대 건물이지. 이상한 옷을 입은 깡패는 갤럭시단. 단원들은 저기서 뭔가를 꾸미고 있어. 그럼 난 갈게. 공격에 처한 여성을 구하기 위해. 존나 좋아. 어, 뭐야. The fast to or. 그래. 들어오지 말라고? 나도 들어가고 싶지 않은데 들어가라더라. 요, 태이 쿤. This is you did not. Now let's move. No time to waste. 시간이 없어. 빨리 가. 맞나? 모르겠어요. 예, 저거는 못 지나치지. 신비의 부적. 상태 이상 안 걸리게 해주는 스킬이죠. 저거 쓸 거면 해독제 쓰겠다.
안 비켜준다는데? 메이드가 이상한 알을 가지고 있다. 파랗고 가운데는 붉은색이지. 마나피알인가? 으악, 최소한 그 알은 안 봐도 되겠군. 삐삐. 블라블라 블라블라. 럭셔리볼. 뽐내기. 뽐내기 나쁘지 않죠. 너 여기서 뭐해? 무슨 소리야. 니까진 놈들은 한 턴이면 충분해. 젠장 말이 안 통하는군. 빼빼. 반대쪽에 또 누구 있나? 이 집 아가씨를 보내려는 건가? 보려는 건가? 넵, 지금 당장 모셔오겠습니다. 핑복. 뭐야, 한 군데당 한 마리야? 리오. 아, 진짜. 삐삐, 너 아까 나왔잖아. 놀아줄까? 우리랑 엮이지 않는 게 좋을걸. 자, 리자드 진화. 축하합니다. 리자몽이 되었어요. 에어 슬래시. 오! 리자몽 드래곤 타입이에요. 오, 미쳤는데? 드래곤 포켓몬이 됐네? 아, 삐삐 3마리야 무슨 씨. 이 이상은 못 보낸다. 딱 6턴? 너 한 마리밖에 없잖아. 야, 다시 해. 아, 누가 이런 시스템 만들었어. 화염자동차로 첫 턴.
두 턴. 그럼 여기서 종광석호 한 번 더. 세 턴. 이렇게 하면 네 턴이죠. 이 다음에 화염자동차 두 방 날리면 끝 아닌가? 에이, 설마 여기서 또 화상 걸리겠어. 화염자동차. 마지막 화자. 그러면 끝났죠? 그럼 딱 6턴. 인정? 어, 인정. 아, 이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성공윤 하지만 약속을 지킨다고 했. 삐삐. 나와, 임마. 야, 저거 끝났으니까 이제 네가 할 수 있지. 이제 네가 활약 좀 해봐. 나 그만 좀 괴롭히고. 손가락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순간이동, 뭐야. 뭐야 이게, 씨. 핑복이 무언가를 알겠다. 행복의 알. 와씨, 여기서 행복의 알을 건넨다고? 그럼 뒤에 뭐가 있는지 지나가 봅시다. 태이 쿤. 휴, 드디어 끝났네. 6턴을 정확히 맞추느라 애먹었어. 나도 그래. 나도 애먹었어, 지금. 그래서 갤럭시단 놈들은 다 사라진 건가? 어, 쟤는, 응, 내 조무래기들은 어디 가고 내 놈들은 누구냐? 한자랑 내 저택이, 아, 기억나는군. 그때 영원시티에서 우리를 방해한 놈 아니냐? 흥, 갤럭시단에 거슬리는 것들 모두 박살내버리겠다. 아니, 씨, 할아버지 한 패 먹어. 신사는 무슨 신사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화염 자동차. 동타쿠는 오버. 아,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아, 이제 저 대포문어가 문제인데, 이제. 여기서 다 베이리프 꺼내. 저 대포문어 너무 아프거든.
그래, 너 차라리 지금 망각술 써라. 아, 여기서 하이퍼보이스라고? 아까 안 썼잖아. 도움이 안 돼요. 화염방사! 버텨! 그럼 용의 숨결. 이건 어떠냐? 이제 나한테 못 보세요? 나이스. 일단 부스터. 화염 자동차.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 나 저걸 깜빡했네. 헤라크로스! 옳지. 화염 자동차. 한 명 정리했죠. 화염 자동차. 수고했다, 헤라크로스. 넌 할 거 다 했어. 아. 나이스, 숯불불기. 그래, 그렇게 하라고 차라리.
와, 이걸 4트 만에 잡는다고. 저 신사 틀리 3주간 압수해. 보다 이 양반 젊으면 쓸모가 없군. 이상하다. 우리 애보다 훨씬 쓸모 있는데? 이제 다음은 신수마을. 다음에 만날 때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면 깜짝 놀랄걸? 빨리 주고 가는군. 도와주고 고맙네. 저 갤럭시단 놈들은 가장 가치 있는 것들만 가져가려 했어. 나의 아름다운 보물들과 이 저택의 사람들 위협하니 협력할 수밖에 없었네. 알을 준다고? 갑자기? 알 준다며. 뭔 알이지? 이거 마나 PR 아니에요, 이거? 여기서 마나 PR을 준다고? 이거 깨지나? 아니, 여기서 갑자기 마나피라고 분위기? 여기서 갑자기 무지개 마나피? 어이, 저야 좋죠. 촉촉바디. 오, 쉣! 바닥님이 키웁시다, 얘. 이러면 지금까지 고생 다 인정이지. 이렇게 힘든 고생했는데 여기서 마나피를 딱 준다고? 아, 이러면 할 말 없지, 내가. 인정! 인정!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마나피알이면 다 용서가 되지. 내가 미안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이거 녹화만 1시간 넘게 한 것 같은데, 지금. 서브 이벤트만 했는데, 오늘 결과로 마나피알 없고, 빡침을 없고 했는데, 근데 이 정도면 용서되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봅시다.